안녕하십니까. 25년 술쟁이 오춘봉입니다. 예, 2019년 2월 20일 오전 7시 30분 이짝저짝이죠. 예, 제가 세동 집에 갔다, 예, 나서면 여기 지금 관저 사지구 서일여자고등학교 정문 앞에 서 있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서대전 IC 나오자마자 오른쪽이죠. 관저 사지구 지금 이슈가 되고 대전 쪽에서는 여기 건축붐이 일고 신건물이 계속 올라오고 아파트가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예, 관저 사지구 아파트 단지 바로 앞, 그리고 서일여고 앞에 오춘봉이, 예, 서 있습니다. 지금 이 오춘봉이 이 관저 사지구, 예, 대전에 이슈 되고 있는 데죠. 지금 현재 실시간 2019년 2월 20일 현재 어떻게 지금 운영되고 있고 돌아가는지 한번 걸으며, 예, 그대로 있는 그대로 사실을, 예, 우리 뽕스 패밀리 여러분께 전하려 합니다. 뭐 있습니까? 한번 걸으면서, 예, 한번 이 관저 사지구 상권 뭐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데 한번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야, 출발하겠습니다. 자, 요게, 예, 서일여고, 예, 전통이 많죠. 예, 이 오춘봉도 대전에서 44년을 살았기 때문에, 예, 이 서일여고에 대한 추억이 없지 않아 좀 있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신축들 지금 다 올라갔죠. 예, 다 올라가서 지금 아침 7시 반인데 지금 불이 이렇게 켜 있는 거 보이죠? 전체적으로, 예, 조금 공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사람이 많이 들어있으면 아침 이 시간이면 불이 거의 많이 켜지죠. 예. 물론 그렇지 않은 분도 있습니다. 예. 지금 어쨌든 서일여고 정문 앞에서 시작해서 요 관저 사블럭이죠. 요 상권 지금 그대로 있는 그대로 사실은 우리 뽕스패밀리 여러분과 함께하려 또 아침에, 예, 뭐 어디를 가던 어디에 있던 그 사실 그대로, 예, 요 라이브 영상은 속이는 게 없죠. 예, 그리고 오춘봉, 예, 자영업자의 눈으로 저도 이런 상권 분석을 많이 해야 앞으로 자영업 가는 길에, 예, 많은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예, 이렇게 정문 앞을 이제 막 걷다 보니 바로 공실이 나오네요. 이렇게, 예, 공실이 나오고 참 이 정도 상태면 누가 요거 지금 제가 4차선 대도로, 예, 대도로 메인 도로에 서 있습니다. 예, 그냥 골목을 다니거나 이러지는 않고 있습니다. 예, 제일 큰 도로, 예, 이런데 다니며 그대로, 예, 그대로 있는 그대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예, 되도록이면 맞죠? 예.
항시 이 신축 이렇게 새로운 지구가 형성되면 요 부동산, 예, 부동산이 제일 먼저 들어오죠. 예, 여기도 예, 부동산이 하나 있고 바로 옆에 또 여기도 현위치 임대. 예. 요게 사실 이렇게 신주가 들어오면 프랜차이즈라고 하죠. 예, 다양한 프랜차이즈 전면도로, 예, 전면도로 쪽으로 먼저 진입을 하는데 지금 2019년 2월 20일 현재의 상황에는 이 전면도로도 그냥 뭐 들어오질 않네요. 예, 이게 뭐 사실 아닙니까? 예, 여기 지금 대전에 사신 분 아시겠지만 관저 사지구 예, 좀 이슈가 되고 있는 예, 지금 현장을 오춘봉과 함께 걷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요즘은 그 프랜차이즈 중에 이 편의점, 여기는 시유네요. 예, 편의점이 항시 모서리 지역에 제일 먼저 입점을 하죠. 예. 뭐 편의점 어렵다, 힘들다, 뭐 사실 그런 얘기가 많습니다. 근데 어디서 시작을 하던 간에 이 편의점은 제일 먼저 <laughs> 들어와서 자리를 잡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끝도 없이 생기는 거죠. 예, 예. 자, 아이고 아침부터 이렇게 관저사지구, 이 오춘봉도 궁금했거든요. 지금 이 관저사지구가 대전에서는 좀 뭐랄까 이슈입니다. 이슈. 예, 이슈에서 이쪽에 대전 시장 경기가 좀 많이 그래도 뜰 거다. 또 여기에 투자를 해야 된다. 뭐 이런 부동산적인 부분 있죠. 예, 그런 부분에서 한동안 이슈가 됐고 지금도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 예, 관저 사지구 상권을 오춘봉의 눈으로 또 오춘봉의 입으로 한번 돌아보며 있는 그대로 사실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2019년 2월 20일 예, 수요일이죠. 예, 아침 7시 30분 이짝저짝, 예, 이짝저짝에 예, 걸으며 이렇게 우리 뽕스패밀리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 진짜 그 바로 이제 네거리 나오거든요. 예. 뭐 하나 뭐 들었을 뭐가 없네요. 이거 뭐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오춘봉은 예, 지금 요 사실 그대로 예, 이렇게 걸으며 뽕스패밀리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원래 이렇게 메인 사무실들은 예, 메인통들은 정신없이 들어오거든요. 예. 누가 먼저다 할 거 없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렇게 여기도 현재 임대 중이죠. 예. 뭐가 이게 하나 이 메인통 내거리인데 이거 답답합니다. 예. 이 첫 번째 이렇게 예, 이렇게 진입목 삼거리에 예, 첫 번째 예, 건물이죠. 예. 여기도 공실. 이렇게 공실이 이렇게 많나? 그래서 마지막 그 맞은편 쪽, 예, 맞은편 쪽도 한번 보고 오늘 아침 영상 한번 끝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 관저동 지역이 말입니다. 대전에서는 동 대비 인구수가 제일 많은데요. 여기 뭐 느리울 단지, 아파트 단지가 끝도 없습니다. 예. 끝도 없이 아파트가 많고 또 그만큼 많은 자원이 있는 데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지금 관저 사지구 예, 초입을 다 돌고 있는데 2019년 2월 20일 현재 이렇게 다 가게들이 싸그리 비어있네. 싸그리. 예, 여기도 예, 60평 임대. 그 뭐 상권이 말만 뭐 이렇게 이슈고 뭐 이렇게 뭐 야 투자를 해야 된다, 여기 뭐 최고의 입지 여건이다. 저도 그런 걸 매체나 미디어 통해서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막상 와보니 <clears throat> 현실이죠. 이게 뭐 있는 그대로예요. 예. 오춘봉이 뭐 지금 라이브로 찍고 있는데 이거는 뭐 있는 걸 없다, 없는 걸 있다 하는 거 1도 없습니다. 예. 그리고 오로지 이 핸드폰 하나, 작대기 하나, 그리고 오춘봉 눈과 입으로만 이렇게 걸으며 있는 그대로 사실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요새 이제 프랜차이즈 커피숍 하나 나오네요. 예. 이렇게 요 커피숍 하나가 달랑, 또 예, CU 편의점 하나 달랑, 나머지는 올공실입니다. 올공실. 예, 2019년 2월 20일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관저사지구를 예, 서일여고 정문 앞부터 예, 한 바퀴를 다 돌았습니다. 예, 다 돌이 뭐 다 공실이죠. 예. <laughs> 아이고 참 이런 시간 오춘봉의 눈과 입으로 관저사지구, 예, 서대전 IC 나들목 나오자마자 오른쪽 편 예, 대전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관저사지구를 예, 있는 그대로 사실로 예, 전해드리는 오춘봉이었습니다. 오늘 아침 예, 상권 한 바퀴 돌다 오춘봉, 예, 오춘봉의 눈과 입으로 있는 그대로 사실을 전한 25년 선생님 오춘봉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따 저녁 9시 이짝저짝, 예, 매일 생방송하죠. 이짝저짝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